안녕하세요, 프로토티비입니다. 프로토 삼십오 회차, 예, 먼저 방송을 하기 전에 제가 지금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가만히 이제 배팅 내역을 보니까요, 예, 주중 경기의 적중률이 좀 떨어집니다. 지금, 예, 주말 경기는 거진 제가 거진 들어오고 있어요. 예, 어떻게 해서든지, 예, 한두 조합이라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주중 경기에서는 너무 지금 적중률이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이걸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번에도 동영상에서 이제 한번 설명했지만 내가 예, 좋아하는 게임도 있어야 되고 게임이 선택의 폭이 예, 넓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를 못하거든요. 지금 예, 게임이 별로 안 많아요. 많아봤자 한 축구 한, 예, 한 스무 게임도 안 되고 있어 지금요. 오늘 포함해서. 예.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주중에는 예, 이걸 좀 금액 조절을 좀 해서 좀 적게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너무 이건 지금 주중 경기가 지금 안, 안 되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게 굉장히 큽니다. 저도 이렇게 예, 실배트다 보니까 이 틀리면 제가 저 첫째 타격이 큽니다. 예. 제가 타격이 크기 때문에 안 돼요. 제가 저번 주에도 그렇지만 항상 예, 주말 경기에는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한두 조합 무조건 지금 적중이 되고 있, 거든요. 그래서 주말 경기에서는 손해를 지금 거의 안 보고 있, 안 보고 있는데 이 주중 경기에서 지금 손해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아니다 싶어서 그래서 예, 주중, 주중 경기에서는 좀 예, 배팅을 좀 다르게 해야겠어요. 예. 뭐, 뭐든지 뭐 오늘, 아, 오늘 게임도 제가 볼 때는 지금 이거, 이거, 예, 한 조합을 공유해드리면 이거 몽펠리에 승무로 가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약스 이렇게 무패. 그리고 이 부 리그 이건데, 제, 제 K리그 챌린지라고 그러죠. 이 부 리그. 이 부 리그 이걸 자체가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이 부 리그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게임인데 그거는 내일 떼봐야 될 것 같고, 에이에스 모나코도 이렇게 복식으로 이렇게 무패로 이렇게 돌리고 같아요. 아까 전에 위에 세 개하고 이렇게 예, 위에 두, 두 게임이죠. 예. 예, 몽펠리에 승무, 토트넘 무패, 그리고 저 밑에 내려가서 예, 스타드레는 무패, 에이에스 모나코 안 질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복식으로 깔아야 되는데 저는 제가 또 복식으로 까는 스타일은 아니, 아니거든요. 또 잘. 어쨌든 이번 회차는 예, 이렇게 하고 예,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 주, 주중 경기에서 결과가 너무 지금 안 좋아가지고 주말 경기에서는 어떻게 해서는 들어 보이는데 지금 뭐 주중 경기에서 너무 안 되니까 저도 예, 스트레스가 좀 많이 받고 있어요 지금. 어쨌든 여러분들 예, 주중 경기는 예, 이렇게 좀 소액으로 좀 하고 주말 경기에 좀 승부 봐서 좀 많이 좀 딸 수 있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